테슬라가 가야 시장이 간다. 여러분, 아까는 속보 영상이었고요. 자, 드디어 이벤트는 끝났습니다. 사이버트럭 인도 됐고요. 모든 행사 끝났습니다. 이제는 테슬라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주목할 때입니다. 자, 오늘은 내일 테슬라 주가 어떻게 움직일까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자, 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음, 일단은 자, 이런 케이스가 있을 때는 세 가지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하나는 이 매파적 접근. 오케이. 뭐 지금 보고 계시는 요 화면이죠. 생각보다 비쌌고 주행거리는 짧았고 그래서 주가는 하락한다. 생각보다 비싸지 않았는데. 그 다음에 또 반대쪽 의견. 사이버트럭 오늘 이벤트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이 관점에서 보고 마지막은 뭐죠? 맞습니다. 중간이 아니라 실적, 그러니까 이 사이버 이벤트 이후에 테슬라의 움직임이 어떠했는가, 요 관점에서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어떤 얘기를 했죠? 저는 이 사트, 사이버 트럭 이벤트 이후에 테슬라의 주가, 또 주가지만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상당히 궁금했다라고 말 기억하십니까? 오케이. 자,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일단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별로였다. 아, 생각보다 비싸고 주행거리는 짧았고 그래서 주가가 빠졌다. 자, 한국 돈으로 지금 이걸 계산을 해봤더니 어, 지금 약 팔천만 원 정도 되나요? 예, 일단은 제가 그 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대로 공홈에서 오더를 띡띡띡띡 하면 사만 원대, 사만 불대부터 시작이 되지만 거기 tax 붙고 뭐 보조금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육만, 육만, 거의 육만 구백구십구 달러, 그러니까 육만 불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비쌉니까? 아, 이 얘기는 제가 이따 할게요. 일단 요 <laughs> 기사부터 충실하게 설명해 드리고, 오케이. 자, 오늘 일단 이벤트 행사를 가만히 조금 들여다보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왜 이렇게 늦게 시작하지? 시간 약속 지켜야지. 더불어서 일론은 사이버트럭의 가격이라든지 주행거리에 대해서 행사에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았어요. 아, 준비 많이 하고 온 거예요. 예. 그 언급했으면 주가가 확 빠졌다니까요. 자, 사이버트럭의 기본 모델인 후륜 구동의 가격은 육만 구백구십구 달러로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오만 달러보다는 사실 비쌌지만 그동안의 인플레이션을 감안한다면 이거, 예, 아무튼 자, 연방정부의 전기차 세액 공제를 받으면 여기에서 가격이 칠천오백 달러가 낮아집니다. 자, 듀얼 모터 전륜 구동 가격은 칠만 구천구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해서 자, 연방정부의 전기차 세액 공제 동일하게 칠천오백 달러 크레딧 받으면 사이버 비스트라 불리우는 트라이모터는 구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해서 사이버 비스트는 전기차 세액 공제 대상이 아닙니다. 즉 투자자들은 듀얼 모터와 트라이모터의 가격이 육만에서 팔만 달러를 예상했었는데요.
최대 주행거리는 지금 삼백사십 마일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기본 모델의 주행거리는 이백오십 마일이고요. 사이버 비스트가 삼백이십 마일. 자, 사이버 트럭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처음 공개됐죠. 엄청나게 어려운 개발과 생산 문제로 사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고객들에게 처음으로 인도하게 되었는데, 자, 이날 행사에서 머스크는 불가능해 보이는 제품을 내놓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이것, 즉 사이버 트럭은 우리의 최고의 제품, 제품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서 사이버 트럭을 가리켜서 여기 있는 트럭은 더 나은 트럭이면서 동시에 같은 패키지의 스포츠카보다 더 나은 스포츠카다 라면서 오늘 네, 퍼라리였나요? 같이 응? 이게 <laughs> 달리기 시켰죠. 자, 사이버 트럭을 가리키며 이런 강철, 강철, 그렇죠? 총알도 뚫지 못하는, 더불어 견인 능력이 만 천 파운드 이상. 그러면서 여러분 이거 공개한 거 보, 보셨죠? 사이버 트럭, 리비안, 포드 에프 백오십은 뭐 라이트닝까지 해서 막 다 갖다 <laughs> 붙였는데, 네, 사이버 트럭 일 등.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점이, 어, 전문가들은 최대 주행거리가 오백 마일 정도는 이를 거라고 예상을 했었거든요. 아, 그 루시드 쪽하고 좀 연락해가지고 조금 늘리지. 루시드가 현존하는 전기차 중에서 가장 주행거리가 긴, 그렇죠? 그래서 테슬라 주가가 빠졌다가 여 얘기고, 자, 그 다음에 반대되는 얘기. 자, 이거는 일단 월가의 영문 기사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제목을 딱 보면은요. 자, 제목을 보면 테슬라 deliver first Cybertruck as it looks to shake up the electric truck. 자, segment. Shake up. 그러니까 지금 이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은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사를 쭉 한번 이렇게 보잖아요. 여기 보면, 아, 요거죠. 여기부터 오케이. 여기부터 좀 작죠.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쭉 이렇게 보면 참 이 기사가 잘 썼어요. 응? 오늘 이런 행사를 했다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이천오백 파운드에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리비안, 그 다음에 포드의 에프 백오십. 저는 이제 이 이벤트 할 때 그 포드의 주가를 한번 봤어요. 예, 많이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크게 그렇게는 아닌데, 오케이.
쭉 하면서 자, 일론 머스크가 이제 강조한 부분이 있죠. 대량 생산에 얼마나 어려웠는지 모른다. 그리고 지난번 실적 발표 때는 스스로 무덤을 팠다라는 얘기까지 했거든요. 오늘 그 얘기 또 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다행히 그 얘기는 하지 않더라고요. 여기도 그런 얘기 나오죠. 지금 맨 밑에 보면 테슬라가 가장 저렴한 사이버 트럭 가격이 자 해서 육만 천 달러. 아까 비슷하죠. 주행거리는 삼백사십 마일. 그리고 이제 기사를 딱 보면 자, 이제 사이버 트럭 역사 나오죠. 이천십구 년에 처음 발표했잖아요. 근데 그때는 공을 되게 세게 던져가지고 유리창 박살났는데 오늘 공을 살짝 던지더라고요. 그렇죠? 현재 이백십만 명의 대기자가 있고요. 자, 이 풀 사이즈의 픽업 트럭 시장은 포드가 사실 다 장악하고 있죠. 그다음 지엠, 그다음에 뭐 도요타도 조금 있긴 한데 뭐 타코마 뭐 이런 거. 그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이제 피스커, 카누, 그죠? 전기차 다 나오죠. 자, 밑에 보면 자, long time Tesla shareholder. 테슬라의 오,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저는 여, 이분의 이걸 딱 듣고 와, 역시 전문가는 틀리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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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리 블랙 아시죠? 예. 테슬라의 아주 오래된 되게 유명한 분이죠. 자, 배송 출시가 이천이십 년 모델 Y 이후 모델 Y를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에 내놓았을 때 굉장한 그 효과가 있었거든요. 이번에 사이버 트럭의 출시가 바로 그러한 어, 테슬라 전반에 어, 굉장히 비슷한 similar to what happened after Model Y 이천이과 동일한 어, 효과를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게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일론도 그런 얘기를 했죠. 사람들이 못, 만, 못 만들어낼 거라 그랬다 우리한테. 응? 저거는 그냥 뭐 쉽게 말해서 어, 그냥 보여주기 위한 생색내기지 실제 사이버 트럭은 못 만들어낼 것이다. 그러니까 저희 형님이 현대차 연구소에 있잖아요. 사실은 저러한 전혀 새로운 차를 만드는 게 정말 정말 어렵다 그러거든요. 또 오늘 그거를 해냈잖아요. 자, 이게 왜 이게 중요하냐면 지금 애플의 주가가 왜 저따위 저 모양이죠? 스티브 잡스 사후 이후에 팀쿡이 맡아서 장사는 참 잘하는데 지독하게 하죠. 뭐 아이폰 케이스도 팔고. 애플의 디엔에이라고 할 수 있는 혁신. 그 혁신의 아이콘이 사라졌잖아요, 애플은. 그렇죠? 어쩔 수 없죠. 팀쿡은 뭐 엔지니어 출신이 아니니까. 그리고 애플이 초창기에 보여줬던 그 혁신의 아이콘을 누가 가져갔죠? 테슬라. 그래서 사람들이 테슬라에 열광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대표적인 게 스페이스 X의 정말 어? 그 착륙하는 그 모습, 와, 지금도 소름이 끼치죠. 사람들이 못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사이버 트럭을 오늘 상징적인 숫자지만 고객들에게 인도를 해냈다는 겁니다. 저도 끝까지 가격을 발표하지 않길래 아, 이번 또 연기되면 어떡하지? 라는 좀 그 걱정이 좀 있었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이버 트럭을 뭐 열 대를 만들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혁신의 그걸 결국은 또 해냈다라고 하는 게. Delivery 양이 적지 않느냐? I know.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루시드도 그랬고 리비안도 그렇고 처음 만들 때 몇 대 못 만들었어요. 그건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예요. 일단 여기 나온 이백만, 이백십만 명의 대기자 고객들이 주문을 취소하지 않고 있죠. 더불어 밑에 보면 여기서 he는 어, 게리 블랙이죠. He also expect a smaller Cybertruck two in a few years for the Europe and Asia market. 와우. 사이버 트럭 투라고 하는 다음 모델은 조금 사이즈를 작게 만들면 유럽하고 아시아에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 것이다. 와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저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저는 동의합니다. 오늘 사이버 트럭의 출시는 정말 해냈다는 거거든요. 물론, 물론, 자, 지금부터 제가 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조금 전에 찍은 아홉 시 십이 분, 아, 잠깐만요. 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이백삼, 아니 뭔가 좀 something wrong. 잠깐만요. 자, 방금 자 로빈후드 이십사 시간 마켓에서 찍은 테슬라의 움직임입니다. 시간 보이시죠? 여섯 시 이십구 분. 지금 이백삼십삼, 이백삼십사 점 구삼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이삼사 점 구삼. 자, 오늘 테슬라가 얼마에 끝났나 볼까요? 이삼오 점 일공이 끝났습니다. 여기 위블에서 보면 이렇게 끝났거든요. 이삼오 점 이에 끝났고 현재 테슬라 주가가 이삼사 점 구삼이면 이삼사 점 구삼 요 정도. 요 정도 좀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요 정도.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삼구 점 여기 이삼구 점 육구 요 위에서 끝나주기를 바랬지만 좀 밀렸죠. 하지만 오늘 애프터에서 테슬라의 모습을 보면 자, 이, 이 매도 물량은 어차피 나올 물량이었어요. 근데 오늘 삼십 분 delay 되면서 이게 애프터에서 출현을 한 거거든요.
하지만 그 이유를 봐야죠. 내리고 물량 받고 올렸던. 오케이. 그리고 여기를 지켜줬던. 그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삼사 점 구삼오 현재 여기거든요. 별로 안 빠졌죠. 종가가 이삼오 점 이인데 이삼오 점 이이라니까요. 지금은 구삼이고 불과 영 점 이오 센트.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던 부분이 어, 이벤트 이후에 테슬라 주가가 곤두박질 칠 것이다. 근데 그 주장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죠. 마이너스 이 퍼센트. 예, 보기 좋, 물론 대박은 못 쳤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틀렸던 거죠. 이유가 뭘까요? 근데 충분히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충분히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이 매도의 패닉 셀이 아니라 이 물량을 받고 다시 올리는 이 파워, 이것도 못지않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 얘 못지않게 얘 파워도 멋지다. 오케이. 자, 단기 매도 물량이 내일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응? 근데 저는 이 출연했던 이 매수한 이 거인들 내일도 출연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은 공실공이 명실공이 내일 금요일이잖아요. 와, 그러니까 오늘 테슬라의 진검승부는 내일로 넘어가게 됩니다. 내일 발표되는 경제지표 중요한 거 하나 있잖아요. 피엠아이. 그렇죠? 그럼 내일 시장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도 함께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는데, 단기적으로는 매도 물량을 받아가지고 조금 주가가 하락할 수 있지만 오늘 이 선방해주는 이 모습, 좀 전에도 로빈후에 선방해주는 모습 보면 내일 시장이 좀만 뒷받침해준다면 V자 반등으로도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좀 아쉬운 점은 있지요. 내피셜임을 감안해서 정말 예상을 깨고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의 생산을 좀 많이 할 수 있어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한다면 하는 좀 아쉬움은 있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이버 트럭의 출시로 대표되는 테슬라의 혁신, 리노베이션, 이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는 장기적으로 볼 때는 굉장히 훌륭한 일을 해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얼바인이 테슬라가 제일 많이 굴러다니는 도시 중에 하나거든요. 정말 저도 운전하다 보면 와, 좌우 앞뒤가 다 테슬라인 경우도 많아요. 실제 저 사이버 트럭이 굴러다니기 시작하면은요, 여러분 저 완전 걸어다니는 광고판입니다. <laughs> 어? 걸어다니는 광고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까 게리 블랙이 얘기한 그 함께 끌어올리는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단기적으로는 테슬라가 매도 물량을 받으면서 좀 주가가 출렁일 수 있겠지만 오늘 이 버텨주는 모습, 저는 사실 오늘 한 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빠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기우였던 것을 알 수 있고, 드디어 기대 이상으로 선방한, 여러분 저 가격이 비싼 게 아니에요. 지금 미국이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심한데 저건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여러분. 보조금도 받잖아요. 비스트 빼고는. 좀 더 호흡을 길게 하면서, 자, 테슬라의 주주라고 한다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모멘텀 투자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테슬라 정말 어려워요. 하지만 모멘텀 투자하실 분들은 사고팔고를 잘 하시고, 그 다음 난 그런 거 자신 없다, 모아갈 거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주가가 최저점을 칠 때 모으시는 거예요. 고점일 때 모으시는 게 아니라. 그래야지 똑같은 테슬라, 뭐 테슬라 주식 천 개, 만 개, 십만 개 갖고 있어도 평단가에 따라서 엄청난 수익의 차이가 나는 거죠. 자, 여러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우주여행 멤버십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입해주고 계신데 멤버십 영상에 제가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저희 단톡방 그 링크를 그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변함없이 여러분들을 저희 멤버십 초대합니다. 아, 전 멤버십 안 할래요 하는 분들은 좋아요 꾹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진짜 thank you 하고 싶은 분들이 있는데 커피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 불 멤버십으로. 저는 처음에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커피 회원은 볼 수 있는 영상이 하나도 없는데 이분들 뭐 잘못한 거 아닌가? 아니에요. 그냥 그분들은 이 테슬라 테시간 영상을 비롯해서 미주놀의 오픈 영상 보시고 고마우셔서 도네이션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모아서 책을 사서 책 읽어주는 미주놀에서 계속 읽어드릴 테니까 책 읽어주는 미주놀에서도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